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전지대 황색으로 되어 있는 곳은 넓은 곳에 광장이나 또는 광장이 아니더라도 도로가 상당히 넓은 곳에 공터가 좀 있으면 안전지대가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냥 공터로 남겨두면 차들이 거기 주차할까봐 못하게 하기 위해서 설치한 것인지 어떤 의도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차가 다니는 길과 차가 빠져나가는 길, 그 사이에 공간이 좀 여유가 있을 때, 평지일 때, 그럴 때 안전지대가 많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안전지대 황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전지대에 밖에 차단봉이 없더라 하도 거길 들어가면은 왜 여길 들어왔느냐, 들어가지 말라는데, 그러면서 지시위반으로 처리하죠. 많이 볼 수 있는 게요, 포켓차로 쭉 가다 포켓차로 생기죠. 포켓차로 생길 때 포켓차로 들어가기 전에 안전지대가 일부 형성돼 있습니다. 그곳을 들어갔다가 사고 나면은 들어가지 말라는데 왜 들어왔느냐 하면서 신호위반과 똑같은 지시위반으로 처리하고 있죠. 그런데 황색 안전지대 말고 흰색으로 그어진 안전지대랑 거의 같게 생겼습니다. 그 흰색으로 그어진 백색 안전지대, 정확히 말하면 노상장애물 표시, 거기를 침범했다 사고 났을 때는 지시위반으로 처리를 안 하는 게 경찰의 입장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모순입니다. 왜냐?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흰색 선은 점선에서 실선 하나가 그어지다가 실선 두 개로 그어지고 그 다음에 노상장애물 표시로 되죠. 차가 갈라질 때, 길이 갈라질 때는, 또 길이 합쳐질 때는 백색 안전지대, 즉 노상장애물 표시가 갈매기 표시돼 있는 거, 그것이 넓게 돼 있다가 이제 흰색 실선 두 개가 돼 있다가 흰색 실선 하나가 돼 있다가 그 다음에 점선이죠. 대법원 판결은 흰색 실선 하나만 그어진 곳, 거기도 침범하지 말라고 돼 있습니다. 거기를 침범한 지시 위반이라는 대법원 판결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법은 대법원이 제일 정확합니다. 대법원을 따라야 됩니다. 그러면 흰색 실선은 들어가지 말라고 그랬는데 경찰의 태도에 따른다면 흰색 실선 앞에는 점선이죠. 점선은 들어가도 돼요. 하나의 실선, 거기는 침범하면 안 돼요. 근데 두 개의 실선, 두 개의 실선이 더 넓어진 노상장애물 표시, 거긴 침범하면 된다? 더 위험한 곳을 침범해도 된다는 게 아주 아주 이상합니다. 따라서 경찰이 하루속히 제일 위험한 노상장애물 표시, 거기를 들어가는 것은 지시위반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을 빨리 고쳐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